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 강사 박하늘입니다. 박하늘 사회를 탐구하다 박하사탐 TV에서는 시사상식부터 역사, 정치, 경제 모든 총 분야를 망라하여 여러분께 최대한 쉽게 상식을 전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영화 안시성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는 개봉을 한 이후에 저와 만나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박하사탐 TV에서 안시성의 배경과 전개 과정을 다루지 않고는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박하사탐 TV에서 이 안시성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고자 영화 배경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다양한 유튜브 자료를 통해서 이 안시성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요. 좀 역사적 팩트에 가깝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이어가 보고자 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고구려가 왜 이렇게 씩씩하고 웅장하고 강력할까? 이 기준을 먼저 알고 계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여러분 고구려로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삼국시대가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요. 이 지역에 고구려가 위치하고 있고 아래 백제가, 그리고 옆에 신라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각각의 우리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왕들의 업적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진행되는데 가장 중요하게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죠. 고구려가 왜 대체 이렇게 씩씩하고 용맹스러울까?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씩씩하고 용맹스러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바로 자연 환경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인데, 고구려가 위치하고 있는 이 지역, 백두산 근처의 이 지역, 한반도 북부 지역은 밀림이 형성돼 있어요. 여기가 모두 밀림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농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중요한 사실, 사람은 탄수화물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탄수화물을 먹어야 하는데 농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약탈경제가 일어나는 거죠. 약탈경제. 그래서 남자가 매우 중요해서 남자를 데리고 와서 사는 데릴사위제가 여기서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이 데릴사위제를 바로 딸을 주면은 또 데리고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어린 딸이 성장할 때까지 약 6년에서 7년 동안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서쪽에다가 집을 지어서 사위를 그 집에 살게 한다 하여 한자로 서옥제라고 하죠. 그래서 이 남편을 서옥 또는 서방님이라고 부르면서 지금의 서방님의 어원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약탈경제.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만약에 제가 아들, 딸이 한 6명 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약탈을 하지 않으면은 제 아들, 딸이 굶어 죽습니다. 그쵸? 밥을 못 먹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 아들, 딸 먹이기 위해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죽기 살기로 싸우는 거죠. 이게 고구려를 용맹하고 씩씩하게 만든 바로 그 특징이라 할 수 있어요. 아, 가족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누구나 다 진짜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열심히 살아가시지 않습니까? 고구려는 바로 이런 자연 환경 때문에 약탈을 해야지만 자식을 먹여 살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용맹하고 씩씩해진다라는 거 중요하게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고구려는 이 동아시아, 우리 한반도의 최강대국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국가였었고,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스스로 연호를 제정하는 등 독자적인 이 국가를 형성하고 있었죠. 왜 여러 자료들이 있지만 여러분 왜 건축을 한다거나 무게를 잴 때 치수, 이 단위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센티미터와 미터 이런 단위를 쓰고 있는데 고구려의 경우에는 척이라는 게 독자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고구려의 이 무게 재는 단위와 길이를 재는 척은 백제와 신라, 심지어 중국까지 넘어갈 정도로 과학기술과 이런 건축기술도 크게 발달한 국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용맹하고 씩씩했던 나라, 이 고구려는 이제 이러한 일화도 있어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할 때 이 둘이서 서로 주고받는 혼례품이 있지 않습니까? 혼수를 수의로 준비한다고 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죽음을 각오하고 있다는 거가 되겠죠. 약탈을 해야지만 우리가 가족을 먹여 살릴 수가 있어서 죽음을 초월한 그러한 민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영화 안시성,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린 고구려의 이런 용맹하고 씩씩한 기상을 이어받고 있는 우리 고구려 안시성을 제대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7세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600년대 이 고구려와 동아시아에서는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요? 조인성 씨를 띄워놓으니 바로 제가 오징어가 되기 때문에 좀 옆으로 보내고요. 이 안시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시성은 한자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편안할 안, 저자시. 이 편안할 안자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무언가 방어가 용이하다, 이러한 뜻으로 이름이 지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유추가 될 수가 있는데, 안시성은 석성과 토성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한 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당시 고구려 그리고 수도 평양, 이 지역은 중국과의 국경선을 나타내고 있었죠. 당시 중국은 위진남북조를 넘어서 그 분열기였던 위진남북조를 중국의 수나라가 통일을 했고, 수나라는 고구려를 두 차례 침략을 했으나 이걸 고구려가 막아냈지요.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는 연개소문의 살수대첩이 바로 이 시기에 일어납니다. 나중에 박하사탐 TV에서 살수대첩의 진실에 대해서, 연개소문에 대해서 자세하게 낱낱이 한번 파헤쳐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수나라는 이 살수대첩 이후에 멸망을 하게 되고 그 자리에 당나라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고구려와 수나라 물론 고구려가 승리를 했지만 고구려 역시 고구려 땅에서 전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고구려 역시 큰 피해를 입었을 거고, 당나라, 즉 수나라의 뒤를 이은 당나라도 수나라의 엄청난 손실을 극복하고 복구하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힘이 빠진 두 나라는, 고구려와 당나라는 초기 친선 관계로 이 국가 형성을 해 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국경선 쪽에 있었던 안시성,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미국의 위성을 보시면, 이 터를 보시면 주변이 이렇게 계곡이 있고 토성과 석상으로 둘러싸져 있는 모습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보고 난 3D를 보시면 정말 견고한 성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안에 사는 백성들은 좀 편안하게 살지 않을까요? 그래서 안시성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 이런 견고한 성이 이곳에 존재하고 있었고, 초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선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내부의 혼란을 이렇게 수습하면서 진행을 했어야 되겠죠. 당나라는 이연이라는 고조가, 본명이 이연입니다. 당고조 이연과 당시 고구려는 영류왕이 함께 친선관계를 도모하면서 국가를 형성해가고 있었고요. 문제는 고구려의 장군 연개소문이 계속해서 권력을 올리고 있었어요. 아, 제가 잘못 설명한 게 있네요. 연개소문이 아니라 여러분 이거 을지문덕이죠. 을지문덕. 제가 연개소문이라고 이야기를 좀 잘못한 부분이 있네요. 자, 이 영류왕 시기 이 연개소문이 권력을 계속해서 올리게 되자 고구려 귀족들은 연개소문을 옆으로 보내버리죠. 왜냐하면 연개소문이 대당 강경책을 펼치면서 당나라와 싸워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어요. 당시 친선관계를 갖고 있던 영류왕은 이 연개소문이 못마땅했었고, 연개소문을 보내서 이 지역에 당태종 이세민이 권력을 잡았을 때 바로 천리장성을 축조하게 됩니다. 자, 당태종 이세민, 이 인물을 또 우리가 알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고조 이연이 권력을 잡고 있다가 현무문의 변이 일어나서 이세민이 형과 동생을 죽이고 황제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이 인물이 이제 태종으로 즉위를 하는데 형제를 제거하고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황제가. 즉 내부에 불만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래서 이 당태종은 이러한 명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 내부 불만을 수습하고 우리 당나라의 위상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외 정책을 아주 사방으로 펼쳐나가는 정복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지요. 이때 연개소문이 이 국경선으로 가서 고구려의 천리장성을 축조하게 됩니다. 여러분, 천리장성은 중국의 만리장성과는 다른 성벽이에요.
만리장성은 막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벽돌로 구성되어 있고 계단도 있고요. 명나라에 다시 보수공사가 됐던 이 만리장성은 굉장히 긴 성벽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지만 고구려의 천리장성은 이렇게 각각의 큰 성을 우선 쌓아두고요. 중간을 연결시키는 그러한 형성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천리장성을 축조하고 있었어요. 부여성부터 비사성까지 다양한 성들이 있겠고, 이 뒤에도 당연히 여러 성들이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이해가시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요동성만 뚫려서 바로 평양으로 올 수 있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각각의 이렇게 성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뚫고 지나가야 됐었고요. 먼저 이 당태종 이세민이 연개소문의 이 천리장성을 살펴본 뒤에 명분을 정확하게 잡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키고, 즉 쿠데타를 일으키고 영류왕을 제거하고 대막리지 자리에 올라가게 됐죠. 연개소문이 대장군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대막리지에 올라가게 되었고요. 왕은 자신의 말을 잘 듣는 보장왕을 즉위시키게 됩니다. 즉 영류왕은 제거, 연개소문의 집권, 이 개념이라 할 수 있겠어요. 연개소문의 쿠데타로 권력을 잡았던 이 대막리지, 말이 계속 꼬이는데요. 대막리지 연개소문의 이 쿠데타를 계기로 당태종은 영류왕의 복수를 해야 되겠다, 이러한 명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군대를 동원해서 고구려 침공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부하였던 이세적을 먼저 보내게 됐어요. 당태종이 가기 전에 이세적이 먼저 들어가죠. 이세민과 이세적 이름이 비슷하죠. 형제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세적은 자기 이름에 부담감을 느끼고 세자를 지우고 나중에 이적으로 이름을 바꿨다. 이런 또 자료가 나와 있어요. 아무튼 이 이세적이 먼저 군대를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하였고요. 이세민도 당태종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후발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죠. 자, 살펴보실까요? 개무성과 요동성 그리고 비사성이 함락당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설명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드리는데, 당시에 권력을 잡고 있던 연개소문은 이 지역이 뚫리면 큰일 납니다. 가만히 두지 않겠죠. 안시성이라는 중요한 성을 가만히 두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15만 군대를 보내서 이들을 막기 위해 동원을 합니다. 지원군이 갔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개소문이 보낸 이 고구려의 15만 당나라와 만나게 되는데 당나라의 이 꿰매에 빠지게 됐죠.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고 함정을 파고 있던 당나라는 15만 대군을 완전히 박살을 내게 됩니다. 3만 명 이상의 고구려 군인들이 포로로 잡히게 되는 당나라가 엄청난 성과를 거두는 사건으로 이어졌어요. 자, 그리고 남은 성은 안시성과 건안성 두 개의 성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이세민 당태종이 안시성이 굉장히 강력하니까 건안성 쪽으로 해서, 건안성으로 해서 요렇게 바로 다이렉트 평양으로 가자, 이걸 계획했지만 이세적이 만류를 하죠. 폐하, 안시성을 두고 건안성을 공격할 경우 후방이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안성을 계속 뚫고 들어가다 하더라도 주변에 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협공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퇴로를 확보하고 안정적인 물자 보급을 하기 위해서는 이곳 안시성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요. 그래서 이 이야기들은 당태종이 안시성으로 들어가면서 영화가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때는 이 600년대죠. 600년대, 645년부터 시작된 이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투, 안시성 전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안시성을 살펴보시면은 아까 이야기해드렸던 대로 이 석성과 토성으로 둘러싸져 있는 완전 천의 요새입니다. 뚫리기가 굉장히 힘들죠. 당태종은 막강한 군대를 동원해서 고구려를 침공하면 바로 뚫릴 줄 알았으나 당시 안시성 성주와 이 백성들은 국경선 지역에서 처음 말씀드렸던 대로 용맹하고 씩씩한 우리 고구려 민족은 거뜬하게 이들을 막아내고 있었죠. 이 당태종은 뭔가 다른 전법을 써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안시성의 성벽보다 높은 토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토성을 쌓아서 위에서 화살을 쏘아서 공격을 한 뒤 내려가자. 이걸 계획해서 토성을 쌓기 시작하죠. 자, 그런데 역사는 또 이런 영화 같은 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쌓은 이 토성이 안시성 성벽 쪽으로 와그르 무너지게 되면서 결국에 그 제가 지금 넘겼는데요. 자, 다시 이 토성을 이렇게 쌓은 상태에서 이 토성이 안시성 성벽 쪽으로 와르르 무너지는 이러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요. 이 지역을, 이때를 딱 놓치지 않고 안시성 성주와 백성들이 토성을 점령함으로써 전세가 다시 역전되고 말았습니다. 군량미는 계속해서 끊기고 있고 시간은 계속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화가 있죠. 이 당시에 안시성 이 군인들이 쏜 화살에 당태종이 화살을 맞고 눈을 잃었다, 뭐 이런 기록도 있지만 이거는 좀 신뢰할 수 없는 자료가 되겠고요. 그만큼 안시성이 엄청난 공격을 통해 당태종의 공격을 막아냈다 할 수 있겠습니다. 88일 동안 이어진 전투, 당태종은 결국 항복을 할 수밖에 없었고 전열을 정비한 뒤에 다시 후퇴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주 멋있는 장면이 나오죠. 안시성 성주가 돌아가는 당태종을 향해 인사를 올렸다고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걸 본 당태종은 이 안시성 성주에게 비단을 내려주면서 너는 정말 대단한 장군이구나, 이렇게 서로 인정을 하는, 역시 영웅은 영웅을 알아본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에 당태종은 이제 유언으로 고구려를 절대 침공하지 말아라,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할 정도로 아주 엄청난 우리 고구려의 위상을 이 중국에게 보여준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고구려의 용맹하고 씩씩한 부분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뒷이야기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거듭된 중국의 침략을 고구려가 막아내주고 있습니다. 즉 민족의 방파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겠죠. 이 아래 한반도 남부지방에 위치하고 있는 백제와 신라는 고구려의 이러한 방어를 통해서 안전하게 보호가 될 수가 있었죠. 굉장히 중요한 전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고구려 입장에서는 거듭된 전쟁으로 나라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고, 연개소문이 죽고 나서 내부 분열이 이어지게 되자 이 틈을 타서 성장을 한 신라와 당나라에 의해 고구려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강력했던 우리 민족의 정말 최고였던 고구려가 왜 멸망을 하고 신라가 승기를 잡을 수 있었을까? 그 중에 한 이유로 거듭된 전쟁으로 약해진 고구려의 국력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안시성 성주의 이름은 양만춘일까요? 양만춘. 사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이러한 자료에서는 양만춘의 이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당나라 입장에서도 이제 양만춘의 이름을 쓰지 않았죠. 뭐 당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패배한 전투이기 때문에 자세히 기술하기에 좀 창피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성주 이름을 쓰지 않았는데 삼국사기를 보시면 이런 말이 나와요. 김부식이 이렇게 쓰죠. 이런 엄청난 전투를 이끌었던 성주의 이름을 알지 못한 것이 매우 애석한 일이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조선 후기가 되어서야 이제 양만춘이라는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하지가 않다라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사 교과서에서는 양만춘이라고 정확하게 지칭하고 있지 않습니다. 역사는 바로 팩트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겠죠. 조선 후기에서 나와 있는 양만춘이라는 이름을 바탕으로 영화가 만들어진 것이고요. 정확하게 양만춘인 것은 알 수가 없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했던, 저와 함께했던 박하사탐 TV는 제가 중간중간에 좀 버벅거린 것도 몇 개 있긴 한데 발음 씹힌 것도 있고요. 안시성에 대한 영화를 알아봤습니다. 영화를 통해서 그들의 복장이라던가 최근에 고증을 굉장히 잘하지 않습니까? 복장이라던가 사전 분위기를 파악하신다면 역사 공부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십니다. 영상을 통해 역사 공부하는 거 추천을 좀 드리면서 관심을 많이 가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살수대첩을 비롯해서 다양한 전투와 사건 속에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잘 준비해서 정확하게 또 빡! 끊김없이 실수 없이 또 재미있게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